하나님 말씀 창세기 이 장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일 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하나님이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에 이를 때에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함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일곱 자녀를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날에 안식하셨음이더라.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과 오는 세상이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그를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우리는 교회라 하는 자리를 새삼스럽게 부각시키고 지금 예를 씁니다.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생명체, 생명체, 죽음, 그리고 병, 죄, 그리고 인간, 이것을 우리가 교회의 주제라. 또한 어, 교회는 현재 보이는 이 이천십이 년 이후에 있는 이 교회는 어, 이천십이 년이라 하는 이 기점을 통해서 어, 교회가 잘못된, 음? 어, 교회가 잘못되었기 때문에 인간이 현재 어, 우리는 어, 인조인간이라, 인조인간이라 하는 것을 현재 인조인간 시대에서 지금까지 왔다. 아? 교회가 잘못된 것을 통해서 우리는 인조인간 시대를 지금까지 왔고 앞으로는 지금 제품인간의 시대로 들어간다. 그 연대를 이천십이 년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인조인간이라는 그, 것을 기간이 얼마 정도 되느냐? 그것은 오백구십 년으로 보겠다. 오백구십 년 보겠다. 어, 인조인간이라는 이런 정의, 제품이라는 건 이런 정의, 이거는 교회에서 하는 거예요. 뭐 누구든지 이런 걸 갖고 어, 뭐 인조인간이다, 인간을 뭐 제품인간이다, 뭐 인간을 또 사람이 있었, 사람의 어떤 어, 부를 때가 있었다, 이렇게 하는 데는요, 교회 외에는 그럴 수가 없다. 아, 그렇게 할 데가 없는 거죠. 그렇게 되어질 때 왜 교회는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느냐? 창세기 이 장 일 절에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거기에서 천지와 만물이 왜 있느냐? 이거는 인간이 있기 때문에 천지와 만물이 있는 거고, 또 인간이 있다라는 것에서 바로 교회가 거기에서 여러 인간들 중에서 교회라고 하는 또 인간들의 나름대로의 대표, 이런 것을 우리는 두고 교회의 시작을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본다 이래 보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어, 뭐 내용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제한되어 있으니까 바로 요 구조를 가지고 어, 우리가 칠판에 있는 요 내용을 한번 좀 그, 설명을 좀 하려고 해요. <clears throat> 이거는 어, 지난번에도 잠깐 언급한 내용인데 이천십사 년 팔월 이일 날, 팔월 이일 날 여기 제작으로 됐어요. 이천십사 년. 어, 지금에 벌써 사 년이 지금, 그러니까 삼 년 한 육 개월 정도 됐는데, 어, 지금 이제 이천십이 년에 간 이 연대를, 어, 이렇게 결정해 놨습니다. 요, 요 의미를 지금 벌써 이렇게 이천십이 년, 어, 열어놨고, 어, 이 구조는 우리가 이 사람이, 사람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사람들이 살아가는데, 어, 무병무죄, 무병무죄 시대를 요 위에 두고 있는 거예요. 요 위에. 어? 요, 요 선에서 우리가 사람들이 무병무죄 시대가 있었다. 요 개념을 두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시대가 있었는데, 무병무죄 시대에서 병이 생기고 죄가 생긴다. 그 내용을 지금 여기 이렇게 나타내는 거예요. 아벨의 죽음, 아벨의 죽음, 아벨의 죽음이라고 하는 이, 이 연대가 있다. 그러면 아벨의 죽음보다도 좀 더 앞으로 나가면은 죄에 대한 요소가 나옵니다. 병에 대한 요소 나와요. 근데, 아, 일반적으로 이제 죄라라고 할 때 구체적인 죄를 구체적으로 할 수 있는 건요, 여기서 아벨이라고 하는 이, 이 사람이 죽었다는 거죠. 아벨이 성경에 창세기 사 장에 나오죠. 그 죽었다. 그리고 또 하나 노아홍수가 있어요. 노아홍수. 창세기 육 장 이후에 구 장까지 그때 사건이 노아홍수입니다. 이 노아홍수 사건과 지금 여기 이천십이 년의 사건을 같이 두고 있는 거예요. 응? 노아홍수 사건에 요 나오는 연대 여기 선을 쫙 잘라놨고, 사람들이 얼마나 악해지느냐. 병이 무병무죄 시대에 있었고, 무, 요, 죄가 있어지고 병이 있어지는 요 밑에 부분이 있는데, 사람이 얼마나 악하게 사느냐, 악하게 사느냐. 요것을 아벨 시대로부터 시작해서 쭉 내려오다 보면은 노아홍수와, 노아홍수 시대에 와서 이게 맞춰지는 거예요. 저 끝 요 한계성을.
요, 요, 지금 안 내려와지는데, 요, 요 밑에, 요, 요 밑에, 여기, 여기까지 어, 나오네. 여기서부터 아벨부터 시작해서, 어? 아벨부터 시작해서 무병 무죄 시대가 위에 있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언제부터 이 무병 무죄 시대가 없어지고 죄가 있고 병이 있는 시대를 우리가 두고 있을 때 아벨 시대를 우리가 둔다. 아벨부터 시작해서 노아 홍수까지 오는데 사람들이 악해질 수 있는 만큼 악하게 사는 어떤 한계선까지를 내려오다가 노아 홍수를 통해서 전멸, 어? 어? 더 이상 인간이 놔두면은 천지와 만물 자체가 어떤 지어진 고유한 그 기능 자체도 다 하지 못하고 그 연수도 다 하지 못하고 사라져야 될 그런 그 지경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제한적으로, 제한적으로 이제는 어, 한 팔 명 정도를 남겨둔 사건이 우리가 노아 홍수 사건이다 이래 보고 있는 거죠. 그 요 노아 홍수에 버금가는 정도의, 버금가는 정도의 이 이천십이 년을 두고 있는 거죠. 이천십이 년이라는 이 개념이 어떤 개념이냐? 노아 홍수와 이천십이 년이 하나의 그룹으로 이렇게 딱 묶어져 있는 개념이 같은 거예요. 이천십이 년. 그래서 이때를 이천십이 년을 그 인류 종말의 시대다. 선포를 하는 선포를. 노아 홍수 사건을 그대로 받아들인 거예요. 그 이유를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볼 거냐 하고 이제 지금 계속 나오는 내용이 지금 창세기 이 장에서 지금 여러 가지 내용으로, 음? 그 제품 인간의 등장이 이제부터다 하고 그런 표현을 그때 이제 쓰기 시작한다는 거죠. 이 그림의 개념이 어떠냐면 여기 선이 요래 쭉 내려오는 요 내용하고 요 선하고 그 다음에 요 밑으로 쭉 내려오는 이 선이 있어요. 이 선이. 요 선이. 그래서 요 선이 있는데 노아 홍수 사건에 끝나면 아벨로에서 모든 사람이 죽어가는 이 내용이 있듯이 요래 가지고 밑으로 내려오는 어느 정도 요렇게 내려오는 선이 있고 중간점이 있고 그 다음에 밑으로 쭉 내려오는 선이 있어요. 이거는 예수님 오시는 시점 자체를 요거 자체를 요 중간에 있는 요 자체를 예수님이 오시는 시점이다 이래 보세요. 중간에는. 그래서 사람들이 흩어져서 노홍수 이후에 수많은 사람들이 흩어져서 사는데 그 중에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걸어온 그 발자국을 지금 이렇게 역시 죄와 병 속에서 살아오는 이 환경이 똑같은 거예요. 다른 나라 이스라엘 아닌 다른 흩어진 사람들도 있어 왔으니까 그 사람들이 걸어온 사람이 형태가 어떤 형태냐. 형태 자체는 밑으로 계속 지향해서 여기서 위에를 기준하면 요 위에서 밑으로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사람들이 살 수 없는 환경, 어?
더 이상 살아갈 수 없는 그런 환경으로 막 치달아가고 있는 그 구조를 나타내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중간점에서 그래도 어느 정도 최소한 어떤 그 균형을 이루면서 이것이 가고 있었다. 근데 모든 사람들이 내려가고 있는 이 시점에서 마지막에 노아홍수적인 상황에 이대로 가면 안 되는 그 상황이 되어질 때에 예수님이 오신 것이다. 이래 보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이다. 시점 자체를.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끌어오던 이런 모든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동일하게 맞추는 거예요. 이제는. 맞춰져서 이제는 땡겨오는 거예요. 요거를 겨냥을 한대. 예수님이 오셨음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떨어지려고 하던 이, 떨어졌던 요 내용을 이스라엘 백성들에 맞춰가지고 이제는 끌어오는, 다시 한번 회복하는, 그래서 반등, 여기서 내려와가지고 여기서 반등하는 그 구조가 있다. 요렇게, 요런 구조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위치가 있고, 그 다음에 온 인류가, 온 인류가 여기에서 맞닥뜨리면서 같이 가야 되는 그 요소가 있다. 요, 그 점이 이제 그런 부분을 나타내고 있는데, 여기서 올라가요. 여기서 이제 계속해서 이리로 가면서는, 이대로 갔으면은 여기까지 온 것처럼, 여기까지 온 것처럼 역시 올라가야 된다. 반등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하고 더불어서 전 인류가 내려온 만큼의 이 힘을 가지고 올라갈 수 있는 힘이 분명히 있다. 여러 내용을 나타내는데 올라갈 수 있다, 여기서. 이게 점으로 나타내는 겁니다. 여기서 꺾인 게 언제냐? 왜 꺾이냐? 여기 딱 오백구십 년에 간 요 시점을 연대를 해서 오백구십 년에 와서 이게 꺾여버려요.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있는데 그 올라갈 수 있는 힘을 꺾은 오백구십 년. 요걸 나타내고 있는 거죠. 오백구십 년. 요 오백구십 년을 통해서 나타난, 꺾임으로 해서 이것이 계속해서 떨어져가지고 결국 이천십이 년이라는 연대가 나온다. 요 구조를 설명해 놓은 거예요. 이거는 지금 여기서는 종이 한 장에 해놨지만은, 요, 저 칠판에 하는 이 천으로 만들어놨지만은 종이에다가 어, 저 전도지라 그래가지고 이런 내용을 해서 인쇄해가지고 칼라로 인쇄가 이미 많이 보급이 되었어요. 많이 지금 배포가 됐어. 뭐 그것도 만일에 해봐야 기껏 해봐야 구미 지역이나, 어? 요, 요, 요 근처에 뭐 한, 그야말로 수만 장을, 수만 장을 뿌렸어요. 뿌려도 이 내용을 알만한, 알만한 사람들이 별로 없을 거라. 근데 가지고 있는 거는 어쨌든 이 내용을 가지고 있다는 건요, 바로 그 과정이 엄청나게 복이라. 몇, 아무리 많이 뿌려도 제한된 숫자로 뿌렸고 또 뿌린 중에서도 이걸 현재 보관하고 이게 도대체 뭐냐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은요 거의 드물어요. 근데 요 내용 안에 이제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귀하다. 그런 게 전달된 게 귀하다. 이걸 본인이 받아서 연구를 해보고 어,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자기들이 참여할 내용이 뭔지를 한번 접근하는 거는 개인적인 어떤 그 참여, 어쩌면 아니 개인적인 어떤 위치에서 어, 뭐, 뭐, 그게 복이 될 수 있는 요소가 분명히 되는 거죠. 분명히 되는 거죠. 설명들을 해놨습니다. 근데 요게, 요거로 이렇게 해서 근거가 뭐냐, 이런 내용으로 봐지는 이런 구조로 해서 그림을 그리는 구조가 뭐냐 그러면요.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여기. 여기. 요런 내용이에요. 요거는, 요런 그림 형태는 어디든지, 어때, 어디든지 그릴 수가 있어요. 그리는데 요 그림 형태는 인간이 하는 행동, 혼자서든 어떤 뭐 다른 사람이 하든지 여러 사람이 하든지 간에 그 행동의 패턴의 구조를 나타내는 이론적으로 접근이 가능한, 어, 요런 요소 때문에 요런 행동을 할 거다 하는 것은 모든 인간들의 적용이 가능한 그 어떤 도식적인 또 수리적인, 수학이 아니고 수리적인 내용으로 설명이 가능한 그림이 이게 정규분포라는 게 정규분포. 통계학에 쓰고 확률이나 통계학에서 나오는 이항정렬에서 발달되어서 하나의 형태로 갖춰지는 그 통계학에서 통계 원리에 활용을 하고 있는 이 정규분포라는 거예요. 정규분포. 그 그림을 여기서 전체적으로 도입해 놓은 거예요. 음? 이 이런 형태의 어떤 그림이 우리 모든 인간들에 다 적용이 되어지는 정규분포가 있다. 그 그림을 내용을 이야기하면서 지금 여기다 맞추는 거예요. 어디다가 시, 시점을 잡느냐, 어디서 종결을 잡느냐. 여기는 아까 말씀했지만 가장 그 인간이 무병무죄라고 하는 그 근거에서 우리 인간이 분명히 활동할 수 있는 요소를 지향을 하는 거죠. 사람이 무병무죄 시대를 어떤 그 구조를 두고 거기에서도 적용이 가능했던, 적응이 가능했던 인간이다. 그 내용을 여기서 표시를 하면서 어디서 기점을 하느냐? 에스겔 시대라고 하는, 여기도 적어놨는데 석가, 공자 같이 같은 시대에 있던 에스겔. 그리고 창세기 이 장에서 계속해서 에스겔은 여기서 나타나는 나름대로 이 시대를 걷는 어떤 교회의 요 내용에서 이제 시작해서 해당 시작이라는 걸 나타내기 위해서 에스겔이라고 하는 그 요소를 둔 거예요. 실제로 에스겔을 통해서 해당이 바벨론에서 있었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이 회당이 쭉 넘어오다가 회당 저도 계속해서 이야기한 것이 교회가 어떻게 해서 교회라고 불리느냐. 기존의 회당의 제도가 있었으니까 거기서 교회라고 하는 또 다른 개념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접목이 되어서 오늘 우리는 교회라고 부른다라고 한 그 내용이 있고, 에스겔 시대와 동일하게 활동을 했던 사람이 바로 창세기 이 장에서 계속해서 에스라일 것이다, 에스라가 영향을 미쳤다라고 하는 에스라의 어떤 흔적을 창세기 이 장에서 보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이 시간에 요 설명하는 이 내용이 그냥 전혀 근거 없이 왜 우리가 지금 이 시간에 이걸 보느냐, 그러나 창세기 이 장에서 왜 교회를 우리가 이야기를 해야 되느냐 하는 전체적인 내용이요, 이게 맞아가는 거예요. 이 부분적으로 지금 있던 내용들을 하나의 그림으로 우리가 지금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있단 말이에요. 에스겔에서 시작된 회당, 거기서 우리가 어떤 형태적인, 형태적인 그리고 장소의 어떤 요소로서 이 실체적인 그 내용의 시작점을 본다. 그때 회당 시작할 때, 야, 교회가 그때 시작되라는 건 아닌데, 이제 요 개념을 통해서 교회라고 하는 내용이 시작이 언제냐 하고 하는 이것은 여기 예수님 오신과 더불어서 실체적으로 표현할 텐데, 그 실체적인 표현이 어디서부터 근거가 되어지느냐, 그게 교회라는 거예요. 교회. 그래서 이 해당인데 이것이 아주 발전되어지고 예수님을 통해서 완전한 형태가 되어지는 그 내용은 교회라고 하는 자체는 무병 무죄 시대 자체의 어떤 조건을 염두에 두고 있으면서 시작점을, 실체점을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서 나타난다. 그러니까 에베소서 이 장에 있는, 일 장에 있는 말씀에 교회의 머리를 예수 그리스도로 두는, 그래서 교회를 예수님 몸이라 하는 이 내용하고 지금 여기 이제 같이 연결되어지는 그림이란 말이에요. 시작점은 분명히 힘있게, 어? 바른 어떤 내용에서 이제는 하나의 여기서 이거 저 밑에 무, 아주 죄, 죄와 병이 가득한, 그리고 인간들이 거기서는 정말 참 음, 고통스럽게 살아야 되는 그 환경인데, 여기 와서는 이제는 그것을 벗어나는 그 점이 이제 해당 시작에서 볼 수 있었는데, 그것이 바른 교회죠. 바른 교회. 참된 교회죠. 참된 교회. 참으로서 참을 할 수 있는 교회의 모습에서 시작이 되었는데, 어떻게 이 교회가 이런 바른 교회의 모습에서 이것이 힘을 잃는, 어? 그야말로 여기서 부딪히는, 그냥 이대로 계속 갈 수 있었는데, 계속 갔으면은 이것이요, 계속해서 일 자체를 땡기는 거예요, 여기. 어? 같이 여기서 요 힘을 갖고, 요 시작된 힘을 가지고 인류 전체를, 어? 쫙 땡겨서 이 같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교황제도라고 하는 이, 어, 교황령이 오백구십 년에 시작된 것을 통해서 요 흐름이, 음? 교회 흐름에 바른 교회 활동에서 나타날 수 있는 그 흐름에서 이것이 계속 나가지 못하고 떨어지는 요 구조로 우리가 본다. 여기 있기 때문에 오백구십 년 있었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교회가 떨어지는 내용으로 보는 거죠. 이런 내용이 지금요 들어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떨어지면서 천구십육 년, 결정적으로 오백구십 년이 천구십육 년하고의 그 관계에서 어떤 관계가 있느냐. 요 오백구십 년이 떨어진 기점이다. 요 내용이 증거, 이거 확정적이다 라고 하는 내용을 우리가 천구십육 년에서 보는 거예요. 천구십육 년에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그거는 전 세계 사람들이 그거 뭐, 아, 그런 것이 있었느냐 없었냐라고 의문을 들 정도가 아니고 이백 년 동안의 전쟁이 이백 년 동안 천구십육 년에서 천이백구십일 년, 오 년 정도 작은 이백 년이요. 이백 년이라는 기간, 그 기간 동안에 십자군 전쟁이라는 어마어마한 전쟁이 있은 거예요. 이런 역사 속에, 인류 역사 속에 분명히 있던 사건이고, 그것이 십 년, 뭐 전쟁을 해도 십 년짜리도 있고, 뭐 백 년짜리도, 아니, 백 년 전쟁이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 어, 장미 전쟁이라 그것도 있는데, 갈등이 막 있어진 그런 것도 있지만은, 이 전쟁은요, 잠깐 뭐 누가 부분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이백 년 동안에 지금 말하는 구라파와 지금 말하는 이스라엘은 중동, 어? 그 이슬람 지역에 이 어마어마하게 영향을 미쳐서 전 세계의 모든 인류가 이 전쟁의 영향을 받지 않는 나라가 하나도 없는, 그것을 역사 속에 연결 안 해서 그렇지 어느 나라고 다 연결이 영향을 주는 엄청난 전쟁이라 이백 년 동안에. 거기서 이백 년 동안에 죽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얼마나 많. 자세히 우리가 요, 요, 요 흐름을 우리가 봐야 돼. 이 시점 자체 여기 떨어지는 이것이 교황령이다 하는 것에서 이게 얼마나 우리가 잘못된 내용이냐 하는 것을 이 교회가 인식해야 되는 이 요소에서 비교를 해봐야 돼요. 이백 년 동안 있었던 전쟁에서 죽은 숫자, 요거하고 버금갈 만한 사람 어떤 숫자가 있겠느냐? 이것보다 더하게요. 천이백구십일 년에 이제 십자군 전쟁이 없어졌는데, 그럼 종교로 되어지는데, 이것에 아무도, 즉 교황이 일으켰으니까, 전쟁을 교황이 일으켰으니까 전부 다 붕 떠 있는 거예요. 전쟁을 일으켜놨고도 전쟁한 사람들이, 참전한 사람들이 이게 붕 떠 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교황이, 야, 그건 거룩한 성이다. 아, 거룩한 싸움이다. 성전이다. 이래가지고는 참여한 사람들 전부 다 아주 막 자존감이 아주 충만하도록 붕 떼어놓은 거예요. 요 지역이 어느 지역이냐? 유럽 지역이잖아. 지금이 유럽 지역이냐. 응? 교회 이름으로 전쟁을 일으켜놨고도 저게 자기들은 그 충만해가지고 거기에서 일단 이백 년 동안 얼마나 온갖 악행이 그 안에 막 다 숨어 있는데 그 전부 다 뭐 교황은 응? 전부 다 뭐 없애버리고 악행한 거는 전부 다 없애버리고 성전이다 하고는 어? 우리가 평화를 어, 위해서 하나님께서 일으킨 전쟁을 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 선전에서 지금까지 넘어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잘못됐다 하는 것에 하나 더 확인시켜주는 것. 그것을 죽음으로 확인, 죽음으로. 응? 페스트병이라고 천삼백삼십오 년. 천삼백삼십오 년부터, 그전부터 페스트병이 없는 건 아닌데, 천삼백삼십오 년부터 있었던 이 페스트병이 나중에 천삼백사십 몇 년 동안 하여튼 한 오, 육 년, 삼, 사 년 동안 있었던 이 전쟁, 아니, 이제 페스트병이 창궐했을 적에 그때 유럽 인구의 죽은 수가 페스트병으로, 분명히 이거는 페스트병이다 하고 죽은 사람이 이천만 명, 이천만 명. 대한민국의 인구의 절반이, 절반 정도가 그때 죽어버려요. 단숨에 몇 년 사이에 페스트병으로 다 죽어버렸어요. 그 내용이 뭐냐? 이 내용을요, 세계사에서 이 내용을 인류는요, 그런 주목을 안 하는 거예요. 이 무병무죄 시대야, 무병무죄 시대. 그 다음에 여기는 병으로 나타난 죽음이란 말이에요. 죽음. 그렇게 많은 죽음을 통해서 바라보는 교회가 어떤 시각으로 바라봐야 되었었느냐? 하나님 앞에 교회가 지금 잘못되고 있다. 교회가 각성해야 된다. 이 시점이잖아. 여기 내려오는데, 여기 잘못됐는데, 이게 잘못된 걸 각성해라고 사람들에게, 음? 사람들에게 이 참, 음? 뭐 병이 창궐해지는 이런 사인으로 교회가 인식해야 되는데, 이걸 인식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인조인간이 된 거예요. 인조인간이. 음?
모든 사람의 사고방식에 교회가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잘못된 여러 가지 어떤 구조를 교회가 숨겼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교회가 잘못했다, 이거 우리가 잘못했다, 이거 우리가 각성하자, 이런 구조가요 안 생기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참으로 죽음을 통해서 이천만 명이 죽을 때에 그 도대체 이것이 왜 이런 일이 있을까라고 하는 분명한 어떤 의문점이 생겼을 텐데 불구하고 그게 답을 줄 수 있는 교회가 침묵, 어? 그걸 갖고 포장을, 역사적인 포장, 인류사 전체 포장, 성전이다 라는 것을 계속 버티다 보니까 오늘날에도 그 지역이 여전히 이슬람의 전쟁이 일어나는 모든 지금 현재 뭐 좀 이라크와 미국 간의 전쟁이 일어난다든지 안 그러면 여러 가지 그 이슬람 자체 안에서도 아이에스라는 조직이 나온다든지 종교 간의 분쟁이 어? 어떻게 보면 내전으로 막 확산된다든지 이런 내용은요 결국은 그 근거를 딴 데서 멀리서 보면 안 돼요. 천구십육 년에 교회가 교회가 전쟁을 일으켰다. 그리고 천삼백 년에 나타났던 그 페스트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교회가 이걸 인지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이게 잘못했다라고 하는 표현을 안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천오백십칠 년에 나타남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이천십이 년까지 교회는 전혀 여기 대해서 전혀 반응하지 못하는 같이 공존, 교황령이라는 이 제도가 같이 가고 있다. 이게 얼마나 인류 전체에 미친 영향이 심한지 이걸 인지해야 된다. 마칩니다. 기도드립니다.